일 회 대결 편에서 박서진에 이어 황민호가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자작곡 무대 선보였다. 모두 일어나 박수를 쳤다. 까다로운 박선주도 울었다. 그 노래의 매력은 무엇입니까? 미스터트롯 사회에서는 참가자들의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참가자들은 상큼발랄한 리메이크곡을 선보이며 스튜디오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참가자 중 일부는 자신의 노래를 연주했습니다. 사 일 밤의 공연에서 참가자 박서진은 자작곡을 훌륭하게 소화해서 심사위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박서진의 자작곡 무대는 오 회에서 연주할 참가자들에게 많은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박서진의 성공에 이어서 미스터트롯 오 회에서는 십 대 황민호도 자작곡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황민호가 작사에 참여했고 조영수 작곡가가 멜로디를 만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영수는 미스터트롯 오 회가 방송되기 직전 황민호의 자작곡에 대한 언론 인터뷰에 인터뷰를 참여했습니다. 조영수는 멜로디가 굉장히 깊은 감성적인 곡이라고 밝혔습니다. 노래의 주제는 부모에 대한 자녀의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황민호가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부모님은 황민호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다. 황민, 조영수 작곡가도 황민호가 목소리를 높여 노래를 부르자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일어서서 박수를 쳤다고 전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눈물을 참지 못하고 많이 울었습니다. 올 시즌 만만치 않은 심사위원 박선주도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억누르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박선주 심사위원은 황민호의 무대에 대해 평가하지 못하고 축하 사인만 표했습니다. 그만큼 황민호의 무대에 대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의 반응이 비교적 좋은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팬들은 앞으로 펼쳐질 일 회 대결에서 황민호의 좋은 결과를 전적으로 믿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황민호 소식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